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오늘은 그 포스코 스튜디오 타입 주인분께서 필탑부동산에 위임을 해주셔가지고요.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러 왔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 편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세탁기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옆에 벽걸이 TV, 테이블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첫 입주입니다. super single bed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네, 바깥 view가 이렇게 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첫 입주다 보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빠른 시일 안에 새로운 세입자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포스코 one bedroom 유닛에 나와 있고요. 이 유닛도 어저께 이제 필탑부동산에 일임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샤워 공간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그리고 이제 식탁, 4인 1조 식탁, 그리고 주방, 소파, 그 다음에 TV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냉장고, 그리고 기역자 주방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거의 이제 퀸 사이즈 정도 되는 침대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슈퍼 더블 사이즈인데 퀸 사이즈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랍장 2개, 그리고 안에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 바깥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 view는 베란다 지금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바깥 view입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바깥 view 이렇게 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유닛도 입수 청소 완벽하게 한 다음에 빠른 세입자 맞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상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사무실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한번 사무실 구경도 한번 시켜드릴 겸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사무실이고요. 여기가 상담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도 고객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무실 분위기고요. 이제 저희 직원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Hi, Joy.
Hi, I'm Joy. <laughs> What?
아, 되게 이제 흥분이 되나 본 것 같아요.
I'm AJ.
AJ.
Hello, I'm Jen.
네. 그리고 또 저희 그 필탑 부동산에는 두 분의 대표님이 계신데요. 대표님 인터뷰는 생략하고 살짝만 돌려볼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필탑 부동산이었고요. 필탑 부동산은 항상 정직과 신뢰를 모태로 삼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고객분들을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탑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